여러분, 지갑 속에 이것이 들어있다면 재물운을 불러들이는 데 큰 도움이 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풍수에서는 지갑을 단순한 돈 보관용이 아닌 금전운의 기운을 모으고 지켜주는 아주 중요한 공간이라 여깁니다. 말하자면 돈의 집이자 재물이 머무는 자리인 셈이죠. 그래서 지갑을 어떻게 다루고 관리하느냐에 따라 금전운의 흐름이 좋아질 수도 반대로 막혀버릴 수도 있습니다. 재물이 기꺼이 머무를 수 있는 지갑을 잘 관리하면 자연스럽게 좋은 운의 흐름이 이어지고 재산도 차곡차곡 쌓일 수 있게 되죠. 하지만 반대로 지갑을 소홀히 다루게 되면 금전운이 끊기고 예기치 못한 어려움이나 재정적인 불안정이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혹시 지금 내 재정 상태가 불안하거나 요즘 따라 돈이 새어나간다는 느낌이 드신다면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잠들어 있던 재물운이 깨어나고 기운이 다시 살아나기 시작할 수 있을 테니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지갑 안에 넣어두면 재물운을 북돋아주는 물건과 오히려 절대 넣어두어선 안 되는 물건에 대해 풍수의 관점에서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본격적인 이야기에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부자되는 풍수 지혜를 꾸준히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마음속에 간절히 바라는 소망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 소망이 꼭 이루어지시길 진심으로 기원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재물운을 끌어당기는 지갑 풍수 비법 첫 번째는 지갑을 항상 깨끗하고 정갈하게 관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지갑 속 지금 어떤 상태인가요? 혹시 지폐와 동전, 꼭 필요한 카드 외에 명함이나 영수증, 사용하지 않는 쿠폰들로 가득 차 있진 않으신가요? 만약 그렇다면 지금 이 순간 바로 정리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지갑은 돈이 머무는 집이자 작지만 중요한 금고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 공간에 불필요한 물건들이 가득하다면 재물운의 흐름이 흐트러지고 좋은 기운이 들어올 수 없게 됩니다. 돈이 편안하게 머물 수 있도록 지갑을 다루는 것이 중요한데요. 지폐는 구겨지지 않게 반듯하게 보관하고 동전은 가능한 한 따로 보관하는 것이 풍수적으로 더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주의해야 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영수증인데요. 우리가 돈을 쓰고 받은 영수증은 이미 지출된 돈의 흔적이죠. 이런 지출의 에너지를 지갑 안에 계속 보관하게 되면 지갑 안으로 들어와야 할 들어오는 돈의 기운과 충돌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나간 돈과 들어오는 돈은 정반대의 에너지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 둘이 지갑 안에서 충돌하면 돈의 흐름이 막히고 재물운까지 방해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갑 속에는 돈 그리고 자주 쓰는 카드 외에는 불필요한 것들을 과감히 정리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정돈된 지갑은 돈이 편히 쉴 수 있는 공간이 되어주고 이런 청결함은 곧 돈에 대한 존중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돈이 머무르기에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면 자연스럽게 좋은 기운도 따라 들어오게 되죠. 이렇게 잘 정돈된 지갑은 새로운 재물운을 끌어당기는 자석 같은 역할을 하게 됩니다. 지갑 속이 깨끗하고 정리되어 있다면 새로운 돈을 맞이할 준비가 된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지갑을 소중히 여기고 늘 깔끔하게 관리하는 것, 그것이 바로 여러분의 재정 상태를 더 나은 방향으로 바꿔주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갑 안에는 진짜 필요한 것만 담아두세요. 그 안에 담긴 기운이 여러분의 재물운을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재물운을 불러들이는 지갑 풍수 비법 두 번째는 기운이 다한 지갑은 과감히 교체하는 것입니다. 지갑의 기운이 다했다는 것은 곧 재물운의 흐름이 약해졌다는 신호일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요즘 들어 하는 일마다 잘 풀리지 않고 돈이 모이지 않는 느낌이 계속된다면 지금 사용 중인 지갑이 더 이상 좋은 기운을 품고 있지 않다는 뜻일 수 있습니다. 풍수에서는 지갑도 시간이 지나면 에너지가 약해진다고 보는데요. 너무 오래된 지갑은 새로운 재물운을 끌어들이기보다는 과거의 기운에 머물러 재물의 흐름을 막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2에서 3년 주기로 지갑을 교체해 주는 것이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새로운 지갑은 새로운 기운과 함께 재물운의 흐름을 다시 살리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예외도 있는데요. 지금 사용 중인 지갑이 나와 잘 맞는 느낌이 들고 사용할수록 일이 잘 풀리며 돈이 잘 모인다면 굳이 교체할 필요는 없습니다. 마치 새로운 집으로 이사했는데 그곳의 기운이 좋아서 계속 머물고 싶어지는 것처럼 지갑도 기운이 맞는다고 느껴지면 기운이 다할 때까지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반대로 지갑을 사용할수록 돈이 새는 느낌, 금전운이 막힌 듯한 기분이 든다면 교체를 고려해 보셔야 합니다. 2에서 3년 주기로 새 지갑을 들이면 새로운 에너지와 함께 재물운도 다시 흐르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지갑을 바꿀 때는 단순히 새 물건으로 교체하는 개념이 아니라 새로운 운과 기운을 맞이하는 전환점으로 생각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때 지갑의 색상과 재질도 재물운에 큰 영향을 미치는데요. 특히 금색이나 녹색은 풍수에서 재물운을 끌어당기는 색으로 알려져 있으며 지갑은 돈이 여유롭게 들어갈 수 있는 적당한 크기의 단순하고 깔끔한 디자인이 가장 좋습니다. 또한 지갑을 바꿀 날짜 선택도 중요한데요.
새해 시작이나 자신의 생일처럼 특별한 날에 새 지갑을 사용하면 새로운 시작과 함께 운의 흐름도 활짝 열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갑을 교체할 때는 기존 지갑을 깨끗하게 비운 뒤 교체해 주시고 첫 사용 시 지갑 안에 새 지폐를 넣어두는 것도 매우 좋은 풍수 팁입니다. 이처럼 지갑에 들어가는 첫 돈은 앞으로 들어올 재물의 에너지를 상징하는 의미를 담고 있기에 신중하게 준비해 보세요. 또한 작은 금속 부적이나 천연수정 등 행운을 부르는 아이템을 함께 넣어두면 지갑의 기운을 더 높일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 여러분이 사용하고 계신 지갑이 낡고 기운이 다했다고 느껴진다면 지금이 바로 새로운 재물운을 맞이할 수 있는 기회일 수 있습니다. 지갑을 새롭게 바꾸는 이 작은 실천이 여러분의 금전운을 흐르게 만드는 큰 전환점이 될지도 모릅니다. 재물운을 부르는 지갑 풍수 비법 세 번째는 지갑 속에 항상 돈이 들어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갑은 단순히 돈을 보관하는 도구가 아니라 돈이 머무르고 재물운을 불러들이는 매우 중요한 공간입니다. 마치 재물의 집과도 같은 이 지갑에 돈이 들어있다면 그 돈이 또 다른 돈을 끌어오는 힘을 가지게 되는 것이죠. 지갑에 돈이 들어있다는 건 풍수적으로 풍족함과 긍정적인 에너지를 의미합니다. 하지만 지갑이 비어있다면 재물운이 약해질 수 있고 좋은 기운을 끌어들이지 못해 오히려 재정적으로 불안정한 상태를 만들 수 있습니다. 반면 지갑 속에 적당한 금액의 현금이 항상 들어있다면 그 안정감이 좋은 기운을 불러와 재물운을 더 활기차게 만들어줍니다. 이는 앞서 말씀드린 돈이 돈을 부른다는 법칙과도 연결되죠. 그렇다면 지갑엔 얼마 정도를 넣어야 하나요? 라는 질문을 자주 받는데요. 사실 금액의 크기보다는 본인이 부담되지 않는 선에서 적절한 금액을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만 여기서 꼭 기억해야 할 점이 있는데요. 지갑을 너무 꽉 채우지는 마세요. 지폐와 카드가 너무 가득 들어차면 오히려 재물이 나가게 될 수 있습니다. 풍수에서는 여유 공간이 있어야 돈이 드나들며 흐름을 유지할 수 있다고 보거든요. 우리가 집안의 통로나 창문을 정리해 기운이 잘 흐르도록 하듯 지갑도 여유 공간을 마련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지갑에 너무 많은 카드나 영수증이 들어있다면 과감히 정리해 보세요. 또한 돈과 마찬가지로 카드도 지갑의 공간을 차지하는 에너지를 지니고 있습니다. 사용하지 않는 카드는 빼두고 자주 쓰는 카드만 정리해 넣어 여유 있는 구조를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자연스럽게 좋은 기운이 지갑 안으로 스며들고 재물운을 더 잘 끌어올 수 있습니다.
재물운을 부르는 지갑 풍수 비법 네 번째, 돈 외에 특정 물건을 지갑 안에 함께 넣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지갑 안에 늘 돈이 머물러야 재물운이 올라가듯 좋은 기운을 담은 물건도 함께 들어있으면 더욱 효과적인데요. 그중 하나는 바로 복자가 적힌 종이나 카드입니다. 복은 단순히 물질적인 풍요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행복, 행운, 그리고 삶의 전반적인 만족과 평안함을 뜻합니다. 복자가 적힌 종이나 카드를 지갑에 넣어두면 나쁜 기운을 막고 좋은 운을 불러오는 부적 같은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그 글자 자체가 강한 긍정의 에너지를 품고 있어 지갑 속의 기운을 맑게 하고 마음의 안정감을 주기도 하죠. 실제로 조선시대에는 궁궐이나 양반가에서 복자를 써서 집 대문이나 방 안에 걸어두는 풍습이 있었습니다. 특히 설날이나 정월대보름 같은 명절에는 벽에 복자를 붙이며 한 해의 복을 기원하곤 했죠. 이처럼 오늘날에도 복자가 적힌 카드를 지갑 안에 넣어두는 것만으로도 지갑에 좋은 기운이 깃들고 재물운 상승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좋은 방법은 자신에게 특별한 의미가 있는 물건을 넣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사랑하는 사람에게 받은 작은 선물 혹은 특별한 날 사용했던 티켓, 열쇠고리 등이 해당됩니다. 이러한 물건들은 행복했던 기억과 긍정적인 기운을 담고 있어 지갑 안에 두고 다니면 자연스럽게 그 좋은 기운이 지갑 속으로 스며듭니다. 지갑을 열 때마다 떠오르는 좋은 기억은 지갑 자체의 에너지를 맑게 만들어주는 효과를 주죠. 재물운을 부르는 지갑 풍수 비법 다섯 번째, 지갑의 색상도 아주 중요한 요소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지갑은 어떤 색인가요? 풍수에서는 색상이 지닌 고유한 기운이 운의 흐름과 에너지의 방향에 큰 영향을 준다고 봅니다. 어떤 색의 지갑을 쓰느냐에 따라 재물운이 열릴 수도 있고 반대로 막힐 수도 있는 것이죠. 가장 대표적으로 금색, 녹색, 검정색의 지갑은 재물운을 불러들이는데 효과적인 색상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금색 지갑은 밝고 강한 태양의 기운을 담고 있어 금전운과 부후 그리고 번영을 상징합니다. 다만 너무 자극적인 금색, 특히 반짝임이 과한 색은 피하는 것이 좋고 도박을 즐기는 분들에게는 적합하지 않다는 점도 참고해 주세요. 녹색 지갑은 자연을 상징하는 색으로 성장과 번영의 기운을 담고 있어 꾸준히 돈이 늘어나는 흐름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안정적이고 지속적인 재물운을 유지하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검정색 지갑은 전문성과 신뢰감을 주는 색상으로 재정적인 판단과 관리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또한 돈을 안전하게 보호하고 지켜주는 색으로 여겨지기 때문에 가장 많이 사용되는 지갑색 중 하나이기도 하죠. 지갑 안쪽 색상이 노란색이나 금색이면 더 좋다는 팁도 참고해보세요. 반면 조심해야 할 색상도 있는데요. 바로 빨간색 지갑입니다. 빨간색은 풍수적으로 불의 에너지를 상징하는데요. 이 에너지는 너무 강렬하고 격렬해서 들어온 돈을 빠르게 태워버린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재물을 쌓기보다는 지출이 많아지는 흐름으로 이어질 수 있는데요. 실제로 빨간색 지갑을 쓸 때 돈이 잘 모이지 않는다는 경험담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색상이 지닌 영향으로 해석되곤 합니다. 게다가 심리적으로도 빨간색은 자극과 흥분을 유발하는 색이라 지출이 잦아지고 소비를 조절하기 어려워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따라서 여러분의 재물운을 잘 지키고 싶으시다면 금색, 녹색, 검정색처럼 재물운을 도와주는 색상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 선택이 여러분의 지갑 안에 행운과 부의 에너지를 불러올 수 있을 테니까요. 오늘 말씀드린 지갑 풍수 비법 잘 들으셨나요? 지갑은 단순한 소지품이 아니라 재물이 머무는 작은 집이자 운을 담는 그릇입니다. 그 안을 어떻게 채우고 어떤 마음으로 다루느냐에 따라 여러분의 재물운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작은 실천 하나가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지갑을 정리하고 좋은 기운을 담아주는 물건을 넣고 색상과 기운을 맞춰보는 것만으로도 지금까지와는 다른 흐름이 시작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지갑에 복과 행운 그리고 풍요의 기운을 불러오는 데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에 늘 좋은 기운이 흐르길, 그리고 그 기운이 재물운으로 이어지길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오늘도 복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